탐험의 여정 바이퍼 교단입니다. 지속 피해를 주면 좋다고 해서 크바레를 사용했는데 사실 퀘스트 클리어를 위해 플레이했을 뿐 버프가 빨리 클리어하는 데 있어 그닥 좋지 않기 때문에 다시 클리어하진 않을 것 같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오토로 가능한 곰 교단으로 하거나 만티코어의 경우 빨간 약을 먹으면 재행동하는 버프를 선택했을 때
현명한 선택이군.
何か手伝えるかい？
수동으로 플레이할 땐 매우 편안했습니다.
도와줘서 고맙군.
わかった。
다만 오토로 했을 때도 이 멍청이 컴퓨터들이
전진과 후퇴, 공격과 방어. 자네는 어떤 수를 둘 텐가?
든든하군요.
재행동 물약을 먹을진 모르겠네요.
도와줘서 고맙군. 이걸로 끝이다.
이번 탐험의 여정은 애초에 난이도가 매우 낮게 나와 큰 어려움은 없을 거라 생각되네요.
어리석은.
마지막 하나 남은
지금 이 판, 비를 감상할 때로.
위쳐 콜라보 이벤트가 뭐였는지 잘 모르지만
마치 거센 폭풍우 같군.
같이 전진해요.
조금 잼난 게 나왔으면 합니다. 실제 클리어는 지속딜하는 캐릭보다 그냥 한방 컷하기 위한 캐릭을 주로 사용했으니 추가 설명은 스킵합니다.
함께 전진! 든든하군요. 함께 전진! 이건 모두의 선택이에요. 계속 전진! 함께 갑시다.
전사들이여, 지금
何か手伝えるかい？
든든하군요.
전진과 후퇴, 공격과 방어. 자네는 어떤 수를 둘 텐가?
든든하군요.
어리석은. 이걸로 끝이다. 지금 이 판, 비를 감상할 때로군. 별거 아니었어. 그래, 서두를 건 없지.
같이 전진해요. 함께 전진! 든든하군요. 끝냅시다. 계속 전진! 급소 발견! 이 평화로운 세계를 위해!
이 전장을 내 뜻대로 다루겠다. 판결이다. 판결이다.
소탕해주지. 그래.
함께 갑시다. 심판의 시대다. 죄여, 멸각.
전사들이여, 지금이
何か手伝えるかい？
같이 전진해요.
기분이 상쾌하군.
함께 전진. 든든하군요. 함께 전진. 이건 모두의 선택이에요. 계속 전진. 급소 발견. 이 평화로운 세계를 위해.
이 전장을 내 뜻대로 다루겠다. 판결이다. 정복이다. 정복이다. 너무 약하다. 판결이다. 소탕해주지.
암야의 도살인 죄악을 처.
何か手伝えるかい？
든든하군요.
전진과 후퇴, 공격과 방어. 자네는 어떤 수를 둘 텐가? 진정!
든든하군요.
도와줘서 고맙군. 어리석은 것. 이걸로 끝이다. 지금 이 파도, 비를 감상할 때로. 별거 아니었어. 흥미롭군.
같이 전진해요. 함께 전진. 든든하군요. 함께 전진. 이건 모두의 선택이에요. 계속 전진. 급소 발견. 이 평화로운 세계를 위해.
이 전장을 내 뜻대로 다루겠다. 판결이다. 판결이다. 그래.
함께 갑시다.
심판의 때다. 야! 당신을 믿고 있습니다. 어둠을 몰아내고 사람들에게 희망을.
まさに歴史的勝利だ。
적군? 장기판에 흩어진 알갱이일 뿐이다.
何か手伝えるかい？
같이 전진해요.
기분이 상쾌하군.
함께 전진! 든든하군요. 함께 전진! 이건 모두의 선택이에요. 극도 발견! 이 평화로운 세계를 위해
이 전장을 내 뜻대로 다루겠다. 판결이다. 판결이다. 너무 약하다. 판결이다. 소탕해주지.
何か手伝えるかい？
같이 전진해요!
기분이 상쾌하군.
함께 전진! 든든하군요. 함께 전진! 이건 모두의 선택이에요. 계속 전진! 고마워요. 극도 발견! 이 평화로운 세계를 위해!
암야의 도살은
죄악을
君の役に立てたらいいな。
何か手伝えるかい？
든든하군요.
전진과 후퇴, 공격과 방어. 자네는 어떤 수를 둘 텐가?
든든하군요.
이걸로 끝이다. 어리석은 것. 지금이 바로 비를 감상할 때로. 흥미롭군.
같이 전진해요. 함께 전진! 든든하군요. 함께 전진! 당신을 믿어요.
이 전장을 내 뜻대로 다루겠다. 정복이다. 정복이다. 그래.
함께 갑시다. 든든하군요. 심판의 시대다. 죄를 벌을. 어둠을 몰아내고 사람들에게 희망을. 당신을 믿고 있습니다. 죄를 벌을. 심판의 시대다. 죄를 벌을.
반격이다. 대기다.
何か手伝えるかい？わかった。
전진과 후퇴, 공격과 방어. 자네는 어떤 수를 둘 텐가? 어리석은 것, 별거 아니었어. 흥미롭군.
같이 전진해요. 끝냅시다. 계속 전진. 이 완벽한 승리, 그리고 함께 싸.
만티코어 교단입니다. 제가 오늘 겜을 하다 한참 동안 겜을 플레이 못했던 부분이 있어 그 부분 편집해야겠다 생각했는데 그게 탐험의 여정이 아니라 정복의 탑 십 층 시작할 때였나 보네요. 이미 영상 업로드 중이라 어쩔 수 없이
적군? 장기판에 흩어진 알갱이일 뿐이다.
편집하려 했던 부분은 없던 걸로. 하튼 만티코어에서 포션이 세 가지 나오는데 만렙이라면 그냥 빨간 약 먹으면 되며 혹시 레벨이 낮아 수동으로 플레이해야 한다면 만티코어가 가장 쉬울 수도 있다
何か手伝 えるかい？
전진과 후퇴, 공격과 방어.
생각되었습니다.
자네는 어떤 수를 둘 텐가?
진정.
빨간 약.
고마워요.
중간에 강화시키는 버프가 있는데 그 버프 선택하면 재행동이 무려 세 번까지 추가되니
도와줘서 고맙군. 이걸로 끝이다.
더욱 수월하지 않을까 싶네요.
어리석은.
그럼 탐험의 여정 마지막도 이렇게 마무리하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 이 판, 비를 감상할 때로군. 흥미롭군.
같이 전진해요. 함께 전진! 든든하군요.
도와줘서 고맙군.
끝냅시다. 계속 전진! 급소 발견! 이 평화로운 세계를 위해! 급소 발견! 계속 전진! 계속 전진!
완벽한 전술, 완벽한 승리였군.
何か手伝えるかい？
고마워요.
어라?
이 전장을 내 뜻대로 다루겠다.
도와줘서 고맙군.
판결이다. 정복이다. 판결이다. 너무 약하다. 정복이다. 너무 약하다.
모든 것은 내 손바닥 위에 있지. 재미는 지금부터야. 작별이다. 재미는 지금부터야. 굴복하라. 작별이다.
전진과 후퇴, 공격과 방어. 자네는 어떤 수를 둘 텐가?
든든하군요.
지금 이 판, 비를 감상할 때로군. 별거 아니었어.
이걸로 끝이다.
어떻게 발버둥 쳐도 소용없어.
이걸로 끝이다.
작별이다.
어리석은가.
같이 전진해요. 함께 전진! 든든하군요. 끝냅시다. 계속 전진! 함께 전진! 이건 모두의 선택이에요. 이 평화로운 세계를 위해. 헛! 당신을 믿어요. 함께 갑시다. 든든하군요. 죄는 벌을! 심판의 시대다. 어둠을 몰아내고 사람들에게 희망을. 이 완벽한 승리, 그리고
何か手伝えるかい？
도와줘서 고맙군. 진정.
든든하군요.
어라?
이걸로 끝이다. 어리석은가. 지금이 바로 비를 감상할 때로. 별거 아니었어. 이걸로 끝이다. 그래, 서두를 건 없지.
같이 전진해요. 함께 전진! 든든하군요. 함께 전진! 이건 모두의 선택이에요. 계속 전진! 끝냅시다. 이 평화로운 세계를 위해! 급소 발견! 계속 전진! 알겠어요.
이 전장을 내 뜻대로 다루겠다. 정복이다. 단결이다.
정복이다. 너무 약하다. 판결이다. 대기다.
모든 것은 내 손바닥 위에 있지. 재미는 지금부터야.
이 완벽한 승리, 그리고 이번엔 함께 싸워요.
작별이다.
何か手伝えるかい？
같이 전진해요.
기분이 상쾌하군.
도와줘서 고맙군.
함께 전진! 든든하군요. 함께 전진! 이건 모두의 선택이에요. 끝냅시다. 급소 발견! 알겠어요. 계속 전진!
이 전장을 내 뜻대로 다루겠다. 판결이다. 판결이다. 너무 약하다. 정복이다. 소탕해주지. 그래.
전진과 후퇴, 공격과 방어. 자네는 어떤 수를 둘 텐가? 지금 이 판, 비를 감상할 때로. 별거 아니었어. 진정해.
든든하군요.
그래, 서두를 건 없지.
함께 갑시다. 든든하군요. 죄를 벌을! 야! 심판의 때다! 죄업, 멸각!
何か手伝えるかい？
든든하군요.
전진과 후퇴, 공격과 방어. 자네는 어떤 수를 둘 텐가?
든든하군요.
진정.
기분이 상쾌하군.
이걸로 끝이다. 어리석은 것. 도와줘서 고맙군. 지금이 바로 비를 감상할 때로군. 흥미롭군.
같이 전진해요. 함께 전진!
기분이 상쾌하군.
함께 전진! 이건 모두의 선택이에요. 계속 전진! 끝냅시다. 이 평화로운 세계를 위해! 끝냅시다. 계속 전진!
이 전장을 내 뜻대로 다루겠다. 단결이다. 단결이다. 너무 약하다.
암야의 도사린 죄악을 쳐부수고
적군? 장기판에 흩어진 알갱이일 뿐이다.
何か手伝えるかい？
고마워요.
전진과 후퇴, 공격과 방어. 자네는 어떤 수를 둘 텐가?
기분이 상쾌하군.
진정.
기분이 상쾌하군.
어리석은 것.
지금이 바로 비를 감상할 때로다. 별거 아니었어. 이걸로 끝이다. 어리석은. 그래, 서두를 건 없.
같이 전진해요. 함께 전진! 든든하군요. 함께 전진! 이건 모두의 선택이에요. 이 평화로운 세계를 위해. 고마워요. 극도 발견! 계속 전진! 끝냅시다. 계속 전진!
이 전장은 내 뜻대로 다루겠다. 판결이다. 판결이다. 너무 약하다. 정복이다. 대기다.
모든 것은 내 손바닥 위에 있지. 재미는 지금부터야. 굴복하라.
함께 갑시다. 죄에는 벌을! 당신을 믿고 있습니다.
완벽한 전술, 완벽한 승.
何か手伝えるかい？
전진과 후퇴, 공격과 방어.
기분이 상쾌하군.
자네는 어떤 수를 둘 텐가?
기분이 상쾌하군.
진정.
기분이 상쾌하군.
어리석은. 이걸로 끝이다. 지금이 바로 비를 감상할 때로다.
ありがとう、友よ。
어리석은. 흥미롭군.
같이 전진해요! 함께 전진!
기분이 상쾌하군.
함께 전진!
이건 모두의 선택이에요. 계속 전진. 급소 발견. 계속 전진. 급소 발견. 이 평화로운 세계를 위해 끝냅시다. 계속 전진. 급소 발견. 계속 전진. 당신을 믿어요.
이 전장을 내 뜻대로 다루겠다. 정복이다. 너무 약하다.
이 완벽.